첫번째는 결혼식이예요 알겠 추억 준비 다 마쳤고 도넛 하나 먹고 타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침부터 사람 굉장히 많네요 가운데 잼 있고 뭐 뿌려져있고 초코도넛 같습니다 네, 레전드인 게뭔지 아세요? <웃음> 보이시나요? <laughs> 튀어나와 있고. 참 암담합니다, 진짜. 암담해. 광이랑, 라같아요 인도 도착했습니다. 옥심사를 받으러 내려가는 중입니다. 저 유명한 손모양. 저를 맞아주네요. 아, 근데 오는 길에 진짜 대박이었어요. 뒷사람 좌석 끝까지 내리고, 옆에 아저씨 계속 팔걸이로 저 툭툭 치고. 그 포카라 있었을 때 숙소에서 인도 친구를 한명 만났거든요. 도착하면은 지하철 타고 빠르간지 가는 거 같이 좀 도와주겠다 해서 기다리고 있는데 아직도 그의 모습은 보이질 않습니다. 이거 짐좀 사라질 때까지 좀 기다려 보려고요. 그 친구도 짐이 있다고 했으니까 맞는내 카트 만드. Oh really? Yeah, I don't oh. oh my god, so many bad people for tourists. Oh, no. Yeah, also there's good people like you. Yeah, also there is very good Indian people like you. <laughs> well, they have to make money, so. Yeah, I know. That's how they live, right? 아, 델리 메트로. 아, 그래서 옆에 친구가 같이 걸으니까 아무도 안 건드려요. 정말 신기한 현상이죠? Also, oh, in New Delhi station you have to change to other other metro. 아, other line. 아, yeah. ah, ah, okay. Because at this hour if I get the cab, I will not reach home. It's, uh, it's five o'clock. Yeah, yeah. It's like busy, busy hour. Busy. 심 검사하고 갑니다. 뭐 네, 음. 네. 이제 티켓을 사는 거거든요. 제가 티켓. 뉴델리 뉴델리 스테이션. 60. 60. 체60체이돈 카드 크 카드. 아, 크레딧 카드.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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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And it will be much easier for you to use the referee. Then, if I can't yeah. register the ID, then I have to go to the station and buy. Next station. If you want to meet uh -huh. the flight, you, sorry. Oh, the train, not the flight. Trains, you should just uh, let me know I'm here from my phone. Okay. Oh, wow, look at that. Wow. <laughs> 오오오우오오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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오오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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사람들 어마어마하죠 벌써 네. 벌써 어마어마합니다. 아 여기저기 막캐려어가려고 아, 진짜. Where are going? w h e r are you from? Uh, from South Korea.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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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at's North Korea. South Korea. When are you here? No, I just arrived right now. How long is it? Maybe about a month. Yeah, yeah. yeah, yeah. yeah, yeah. 네, 네. Thank you. I'm going to 가야 돼요. 내가 갈 목적지 s 만보 m g o i 스 g t 미 g 르 to 아 여기 뉴델리 s e 구나 밖에 뉴델리 e i 있구나. 여기 이제 팀 검사 해요. 나가는 거 써있죠? 빠르 간지 짐 간수 굉장히 잘해야 되기 때문에 어, 엄청 긴장 중이에요 진짜. 여기가시차역인가 보다. 사람이 너무 엄청 많아요 근데. 와, 바글바글하다, 바글바글해. 인도의 첫 인상은. 어, 역시나 뿌옇다. 그리고 역시나 사람이 엄청 많다. 얼마나 많은 기사님들이 저에게 오실지. 야, 벌써 눈빛이, 쳐다본 눈빛이 달라. 저는 빠르간지 도착했습니다. 우후! 야, 그래. 나는 지나갈 거다. 오지 마! 오지마 나 갈거야 오지마 오지마 아, 여기서부터가 이제 문젠데? 여기도 그 질서없이 막 건너는 약간 그런건가? 사람들의 습도 껴서 건너보겠습니다 이럴 아, 때가 없네 사람들은습 잠만요, 소리 나게. 아, 여긴가 보다. 와, 대박이다. 알았어. 여기가 빠르간집입니다. 근데그 길거리에 막 침을 뱉는 건 좀. 와, 여기에 저희 숙소가 오늘 있다니. <laughs> 굉장히 인상적이네요. <laughs> 보면은, 뭐 이런 옷 같은 거 팔고, 킥톱도 다니고. 뭐야, 이거 간식 여기서도 파는 거네. 네팔에서 파는 게 아니네. 와, 이게 뭐지? 진짜 이게 뭐지? 이게 뭐지? 와, 진짜 뭐지 싶다. 와, 이렇게 막 사람 지나가는데 침을 막 쭉쭉 뱉는다거나. 그리고 뭐 빵빵거리는 건 익히 들어서 알고 있었는데 사람 지나가는데 앞에 자꾸 침 쭉쭉 뱉는 거는 조금 그렇네요 딴 거는 상관없는데 뭐 이렇게 사람한테 오토바이를 들이민다는 뭐 그런 거다 흔한 일인가 봅니다 여기서는 거리에서 불장난도불 따뜻하게 불도 쐬시고 여기 빠르간지까지는 걸어와도 충분한 거리에요. 누델리역이 내려서. 만약 빠르간지 숙소를 잡으신다면, 여기까지 충분히. 충분히 걸어오셔도 될것 같아요. 어딜까? 예스 보스였는데좀더 걸어 들어가야 되나봐요. 아, 이런 사이사이 골목에도. 뭐가 많습니다. 호텔도 있고. 아, 어디로 가야 되는 거야? 위치상 여기가 맞는데? 저기인가? 에이 남았스테. 남스테 Yes b yes b o s backpackers backpackers yeah yeah backpackers no yes b o s yeah kota pakashan b yes b o s backpacker oh h o yeah ne t h e r s h is e ah thank you thank you 좀더 <laughs> 가서 왼쪽이래 지도가 여기가 하도 복잡해서 <laughs> 좀 잘못되어 있어요. 입국 신사할 때 주소 적을 때 이걸 봤거든요. 이 찬디 왈리 관리를 봤거든 찬디 관리 관리. 아 여기구나 여기. 아 여기 화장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나빈 가게. 야. 아. 정말 조금 잘요호텔 갔다가 나중에 올게요. 감사합니다. 어 안녕하세요. 와 한국 분들이다. 와. <laughs> 안녕하세요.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남았세. 남았세. 아, 찾았습니다. GS 버스. 와. 여기 있으니까 당연히 모르지. 아, 저기구나. 이렇게 꼬불꼬불 있으면은 진짜 절대 모릅니다. 예. 저 묶는 숙소 진짜. Namaste. <laughs> okay. I booked room. You, as boss. Ah, okay. Namaste. Very good. Oh yeah, sorry. Cause, uh, it was not hard to find here. No, very easy. Oh, I go all the way around and I can p no. be. No. 너무 오래 걸렸어 오는데. 왜냐하면은. 찾는 게 쉽지 않았어요 사실 진짜. 전전 이렇게 두까지 데려다 주시면. Thank you. 아 oh. oh, Thank you, Thank yeah. y okay. 오케이.